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정팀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이렇게 C급 제가 거의 처음으로 그, 그 스솔 영상을 찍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 그, 그, 어, 제가 이거, 이거 A급은 그쪽에서 뽑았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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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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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신, 뭐신, 뭐지? 이거, 이거, 황금연휴 A급 보조무기 지급에서 이거 뽑았고요. 이거는 제가 고보에서 뽑았습니다. 여, 여, 이번, 여거 고보. 아, 잠깐만요. 제가 아까 전에 이걸 뽑았는데, 쓰레기가 나왔어요, 이거. D급 타입인데. 자, 오늘은 제가 이것하고, 아니, 이것을 조합해 볼 거예요. 아, 이거 기관총만 나왔어요. 먼저, 열세 개니까 제가 일반 보급함을 뽑아도록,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이거 안 떨어져. 자, 자, 그러면 제가, 어, 진짜 제발. 여러분, 갑니다. 쓰리, 투, 원. 저 안 볼게요. 여러분, 뭐 나왔어요? 안 보여요. 이거 파마스죠? 아이, 뭐지 이게? 아, 아, 이게 암, 아무튼 좋아요. 파마스. 아, 아, 이제. 그러면 여기서, 아, 아, 여러분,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일단 제가 초보팀전 한번 해서 한번 기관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이것이에요. 아, 여러분. 잠깐만요. 아, 진짜 이 새끼야, 나와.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분이 진짜 짜증나요. 자동으로 할라. 어머, 화끈해. 뒤져버려라. 아, 씨! 잠깐 여러분, 지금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다 끝났습니다. 아, <coughs> 아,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시끄러워요. 남의 방송 중인데. 아, 진짜 어초 자식 죽여버려. 오, 죽였다. 한 마리는, 한 명은. 와우, 원브리 퍼플. 야, 원브리 퍼플. 역시 A급은 좋습니다. 제가 지금 네 명 죽였다. 아씨. 좀 겁나 좋은데? 파마스 맞나? 여러분, 댓글에다가 파마스 아닌지 파마스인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씨! 어, 그래도 이겼으니까 만족합니다. 어, 케미하트. 자, 여기, 여기까지 대정티비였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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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 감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히 계십시오.